반갑습니다. 이 창립 8주년 기념예배와 김창연 장로님 창립예배 부족한 저를 오도록 이렇게 기회를 주신 하나님과 특별히 우리 오 목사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 예배 드리신 분들 가운데 여러 번 뵈온 분도 계시고 또 처음 뵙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참 하나님이 모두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그러한 이 예배 전체 또 말씀 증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심령 심령 속에 이 교회 위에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 설교 제목이 노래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성도님들 그 제목 들어보셨어요? 강 목사님이 오늘 설교 제목을 혹시 잘못 정하지 않으셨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49년여를 미국에서 설교하지만 거의 매번마다 설교 제목을 성경에 나오는 그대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노래하시는 하나님이다. 그것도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의 제목인 것입니다. 성도님들, 노래하는 것은 아주 좋고 유익합니다. 여기 오늘 저희들이 모여서 내 주의 나라와 그런 찬송가 208장을 찬송인데 노래로 하지 않으셨습니까? 노래는 가사와 곡조에 담겨있는 내용을 아름답게 소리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노래, 특별히 찬송가는 너무너무 감사와 기쁨과 감격, 소원 그런 뜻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오 목사님이 읽어주신 이 스바냐 3장 17절을 통해서 제가 한두 가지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누가 노래한다 그러셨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노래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여호와 하나님은 노래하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이 성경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노래하시되 어떻게 노래하시는가? 제가 노래하시는 하나님이란 이 말을 저희 말로 바꾸지 않기 위해서, 예를 들면 성경 English Standard Version이라는 영어 성경이 최근에 몇 년 전에 나왔는데 그 영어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제가 영어로 읽어드림을 용서해 주십시오. He will exult over you with loud singing. Loud singing. 그거는 아주 큰 소리로 노래한다. 누가? 하나님이 그렇게 노래한다. 여기 exult라고 하는 영어 표현 EXULT는 무척 기뻐하다, 어쩔 줄을 모를 정도로 기뻐하다, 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성경도 보면은 이 새번역에는 너를 보고 노래하며 기뻐하실 것이다, 그렇게도 번역을 했고요. 공동번역이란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도 번역했어요. 하나님이 기쁘게 덩실덩실 춤을 추시리라. 그건 조금 지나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춤을 추시는가? 그건 조금 지나친 번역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모든 성경의 공통적인 번역은 노래하신다. 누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그렇게 노래하신다. 노래는 무엇의 한 표현입니까? 감정의 표현이지요. 우리 사람 그러면은 인격이 있지 않습니까? 인격 그러면 지정의, 정 그러면 감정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 지적인 요소, 아는 것, 의지적인 요소도 있어야 하지만 그러나 감정적인 요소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노래를 부르는데 노세, 노세, 젊은 노세, 늙어지면 못 노느냐. 그건 별로 좋은 노래가 아니지요. 정말 기뻐서 어쩔 줄 몰라 정말 노래하는 것, 그게 노래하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노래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도 인격이 있으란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이 구약 성경에 보면 특별히 슬퍼하신다, 그런 표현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도 인격이 있으신 분이세요. 하나님의 인격은 완전한 인격이고 우리 인간하고는 다르지만은 우리 인간의 인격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으니까 하나님의 그 감정적인 요소를 우리가 본받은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크게 노래하시면서 무척 기뻐하신다. 이건 저의 인간적인 해석이 아니고 성경적인 해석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왜 기뻐하시며 노래하십니까? 여기 스바냐서 3장 17절 우리 성도님들 복음성가로 많이 많이 부르지 않으셨습니까? 그 복음성가를 부를 때 우리가 한 가지 기억했습니까? 하나님이 왜 기뻐 즐거워하시는가? 너로 인하여. 너로 인하여. 하나님은 그렇게 즐거워하고 기뻐하시고 노래하시는 그 이유와 대상이 있다. 그 말씀, 그 대상이 누구인가? 여기 스바냐 3장 17절의 직접적인 해석은 언약 백성이죠. 하나님이 택하신 언약 백성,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지요. 여기 스바냐라고 하는 성경은 주전 약 600여 년 전, 지금부터 약 2600여 년 전의 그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택해 주시는데 이 백성들이 하나님만 경외하고 섬겼습니까? 아닙니다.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 십계명, 다른 신은 경외하지 않고 섬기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들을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징계하셨습니다. 징계한다. 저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 중에 특별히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심판을 징계라고 표현하기를 원합니다. 왜요? 징계의 참뜻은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벌을 가하는 게 징계거든요. 그렇게 하나님이 택한 언약 백성이 하나님만 섬기지 않으시고 않고 우상을 숭배하니까 그대로 두면 안 되겠습니다. 짐승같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징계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징계 이후에 회복하심이 있습니다. 회복은 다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존재로, 그런 사람들로, 그런 언약 백성들로 만드셔서 하나님이 시작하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한 수단으로 쓰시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 회복해 주시는 것이 스바냐서 3장 14절 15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회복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랑의 눈으로 보시니까 아, 비록 범죄했지만은 기뻐하시는 노래하실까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너 때문에, 넌 구체적으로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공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그 놀라운 은혜만을 믿는 그 한 심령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은 하나님이 지었을 때 창세기 1장 2장 그대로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3장에 와서 보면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거든요. 제가 나이가 많아가면서 저와 저희 아내가 요즘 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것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건강관리입니다. 제가 나이가 젊게 보이십니까? 나이가 많아 보이십니까? 나이가 이래 봐도 80고개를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건강관리를 하느냐. 제가 옛날에 테니스를 많이 쳤는데 요즘은 제 아내가 하도 여보 당신 테니스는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대해 주셔가지고 제가 사는 집 근처 5분 거리 안에 웨스트 모리스 YMCA가 있습니다. YMCA. 근데 저 같은 Medicare, AARP insurance, Medicare, 거기 insurance 회사에서 YMCA 멤버십을 대줘요, 돈을. 그러니까 저와 아내는 가서 공짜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아내는 수영을 하고, 그 다음에 나는 어떤 운동을 할 것인가? 지하실에 가면 걷는 이 트랙이 있어요. 거기 무슨 workout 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한 번도 그 workout 무슨 아령하고 그런 거 안 해봤습니다. 근데 거기 gymnasium에 pickleball을 해요. 성도님 여기 pickleball 하시는 분 계세요? 좀 하세요.
도움이 됩니다. Pickleball은 요즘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운동이에요. Pickleball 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서 pickleball 코트를 사방에 만드니까 사람들이 불평해가지고 sue도 하고 야단이에요. 그만큼 이제 인기 있는 종목인데, 이 pickleball은 테니스와 배드민턴과 이 탁구를 종합한 겁니다. 제가 pickleball을 시작한 지가 2년이 좀 넘었는데요. 이래봐도 제가 잘한 축에 속합니다. 사람들이 자꾸 저하고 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거기 오시는 분들이 대개 전부 거의 99%는 미국 분들이세요. 이제 그러면 이제 앉아서 쉬는 시간에 이야기를 해요. 제가 이제 웃으면서 한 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pickleball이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가주면 좋겠는데, 아이고 내 말을 잘 안 들어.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럼 점수를 잃는 겁니다. Losing the game. 와, 우리가 치는 사람의 말을 좀 안 듣고 지 마음대로 가. 그러면 사람들이 굉장히 다 웃어요. 주인의 마음대로 갔으면 좋겠는데. 창세기 3장이라고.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 아닙니까? 주인이 선악과 따먹지 말라 그러면 안 따먹는 거예요. 그래서 따먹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죄가 이 땅에 들어왔어요. 창세기 3장 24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어요. 앞에는 자기들이 무화과나무를 엮어가지고 옷을 만드는, 그건 무화과나무라고 하는 것은 아무짝에 쓸모 없거든요. 인간의 모든 선행이나 인간의 모든 노력은 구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지어서 입히신 가죽 옷, 그것만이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 가죽 옷의 한 의미는 뭡니까? 피. 이 땅에 오실 예수님, 그래서 3장 15절에 있는 최초의 구원 예언 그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구약은 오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 것이고, 예수님 오신 이후에 신약은 오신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구원이란 무엇인가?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옷을 입는 겁니다.
로마서 13장, 갈라디아 3장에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우리가 옷을 입어야 살지 않습니까? 성도님들 바쁘다고 옷 안 입고 아무렇게 안 입고 나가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근데 고린도전서 1장 3절 보면 예수님은 무엇입니까? 의고 거룩합니다. 예수님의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을 내가 옷을 입듯이 입고 의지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아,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고 그렇게 노래까지 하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이제부터 다시 새롭게 나는 하나님이 노래하시는 하나님인데, 그런 존재인데 왜 그러느냐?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 은혜만을 의지하는, 예수님의 의로우심만을 의지하는, 예수님의 부활과 그 다시 오실 그 산 소망, 베드로전서 1장 3절의 말씀대로 그것만 부여잡고 믿음으로 사니까 하나님이 그래 됐어. 아, 내가 부족함이 많고 허물이 많고 약점이 많지만 됐어. 내가 너로 인하여서 기쁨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참 좋다. 이왕이면 우리가 구원받아 크리스찬으로 교회를 섬기면서 사는데 하나님 우리를 보실 때 아, 참 좋다, 아, 참 기쁘다, 아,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사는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입니다. 오직 예수님. 하나님이 저 같은 부족한 사람을 76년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섬기게 하세요. 때로는 제가 하나님 이거 조금 뭐가 잘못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될 정도로 지금까지 한 주일도 내가 설교를 하고 싶은데 못한 경우가 없어요. 40 거의 9년간을. 아, 이거 참 보통 은혜가 아니네. 근데 저 자신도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인데, 허물이 많은 사람인데 하나님은 어떻게 이런 은혜를 주셨을까? 아, 그래도 부족하지만 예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자랑하고 전도하려고 하는 것 때문이구나. 바울 사도와 비교할 수 없지만 바울 사도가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그래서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에 가면은 내게 나타나신 분은 그리스도, 내게 사신 분은 그리스도니까 내가 지금 죽어도 좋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하면은 나 바울은 어느 누구보다도 요즘 말하는 케이스 마크나 무슨 아이비리그 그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모든 자랑거리가 다 있었는데 예수님과 비교하니까 그거 다 배설물 같이밖에 보이지 않아. 왜? 예수님 아는 지식이 가진 고상함으로 인하여. 그래서 예수님만 자랑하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방주교회가 지금까지도 그랬었습니다. 방주교회가 앞으로 더욱 그럴 때 하나님 보시고 내가 너무 기뻐 노래할 정도로 기쁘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로 인하여 기뻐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만을 믿는 그 믿음, 그렇게 믿는 성도들이 모인 그런 교회. 에베소서 1장 24절에 보면은 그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예수님의 몸인데 예수님의 모든 것으로 충만하다. 교회 모습 그것 아닙니까? 방주교회. 오늘 이렇게 장로님을 한번 세우시고 귀한 이런 예배를 드리는데 앞으로 더욱이 예수님만으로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은혜만으로 충만해 주십시오. 그게 안디옥 교회 아닙니까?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은 바나바가 예루살렘에서 보내가지고 안디옥 교회 와보니까 예수님의 은혜가 보이고 예수님의 은혜가 증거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교회 아닙니까? 교회는 모든 것 이전에 과연 예수님의 은혜가 보여지는가? 예수님 은혜만 드높이는가? 예수님이 이 교회의 주인인데 이 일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게 기도 아닙니까? 그렇게 예수님만 자랑하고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방주교회를 보실 때 아, 내가 너무 기쁘다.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축복 안 하십니까? 사도행전 9장 31절에 예루살렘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간다. 더욱 방주교회가 든든히 서갔어요. 그러면 든든히 서가는 그 결과, 물론 성령님의 충만하심, 인도하심이죠. 그 결과가 수가 더 많아지더라. 구원받는 영혼의 수가 더 많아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 사랑하고 의지하면서 여기 이제 14절에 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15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어떻게 살 것인가. 그 다음에 16절에 보니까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손을 늘어뜨리는 것이 뭐죠?
기죽고 depression에 걸리고 아이고 그냥 살맛 별로 없다. 그러니 손을 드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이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대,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서 예수님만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모든 것을 협력하여 유익하게 선을 이룬다. 누가? 로마서 8장 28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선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그냥 선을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을 이루어 주신다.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의 생애 속에 이 방주교회 앞날 속에 더욱 풍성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여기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특별히 방주교회를 보실 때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더욱 노래하시기까지 기뻐하시는 그런 앞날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